네, 그럼 조금 못 믿었지만 우리 제작진이 준비한 마지막 픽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한번 보도록 하죠.
이번 역은 미아 사거리, 미아 사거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제작진이 추천하는 사 호선 가볼 만한 곳은 꿈만 같은 곳 북서울 꿈의 숲입니다. 이곳은 사 호선 미아사거리역에서 갈 수 있는데요. 이곳이 왜 꿈의 숲이냐면 과거 이 공원의 자리는 드림랜드라는 롯데월드 같은 놀이공원이 있었습니다.
야, 꿈의 동산 드림랜드다. 자, 깜짝 놀랄 세계로 가보실까요? 멋지고 아름다운 신나고 짜릿하죠? 손을 잡고서 꿈의 동산 드림랜드예요. 보세요. 새롭게 열리는 환상의 세계 드림랜드로.
미아 삼거리와 성북역에서 오 분 거리예요. 드림랜드.
그 부지에 지금 이 꿈의 숲이 조성되어서 꿈의 숲이라고 명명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한번 둘러보시면 과거의 이름 때문이 아닌 꿈같은 멋진 풍경 때문에 꿈의 숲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꿈의 숲에 들어서자마자 탁 트인 가을 절경에 눈이 시원해지는데요. 이 공원은 이름 그대로 숲이 멋있기도 하지만 호수와 연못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먼저 월영지를 가볼까요? 파란 하늘과 숲, 그리고 잔디가 호수와 함께 어우러져 있습니다. 월영지 수면에 비치는 단풍은 한지의 온세미로 스며든 한 폭의 수묵화 같습니다. 여기는 월영지 너머에 위치한 청운다번입니다. 청운다번은 서울광장이 약 두 배에 달하는 초대형 잔디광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원만한 경사의 잔디밭이 아이들을 신나게 뛰놀게 할 것 같습니다. 이곳은 생태연못 칠폭지입니다. 칠폭지는 일곱 개의 크고 작은 폭포로 연출되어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지금은 경전철 공사로 인해 물은 다 빼놓은 상태라고 합니다. 이 생태연못은 가을이 되면 황금빛 억새가 몽환적인 느낌을 풍겨 제대로 된 진가를 발휘합니다. 하늘하늘한 억새를 보고 있으면 가을의 매력에 푹 빠집니다. 여기에는 가을 향기를 전혀 담지 않은 곳도 있었는데요. 이 대나무 숲은 한여름의 초록빛깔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곳만은 가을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시 고개를 돌려보니 한 폭의 동양화가 펼쳐져 있습니다. 알록달록한 단풍 배경에 서 있는 애월정인데요. 전통 공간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전통 정원이 아름답습니다. 기대했던 북서울 꿈의 숲의 가을 전경은 생각 이상으로 아름다웠고 이곳에 있던 시간만큼 시나브로 만추의 정취에 빠져들었습니다. 이상 그림과 같은 단풍의 향연, 북서울 꿈의 숲이었습니다.